안녕!
이진이와
예서의 톡톡토이박스 시작합니다. 오늘은
컵라면 용기로 스포츠 스태킹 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.
그럼 지금부터 Let's go!
저희가 그동안 컵라면을 맛있게 먹었었는데 이 컵으로 저희가 스포츠 스태킹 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
준비물은 컵라면 용기 열두 개와 칼이 필요합니다.
다시 시작.
만드는 방법은
만드는 방법은 스포츠 스태킹 컵처럼 아랫부분을 칼로 잘라주세요.
왜냐하면 요 밑에 부분이 안 뚫려 있으면 어, 컵이 빠지지 않기 때문이에요.
잘라주세요.
잘라볼게요. 짜잔, 구멍이 뚫렸네요.
짜잔, 구멍을 뻥 뚫어줬어요.
이거 봐!
이거 봐봐!
한 번에 잘랐어.
대박. 아, 찍고 있구나.
찍고 있구나. 이거 봐!
이거 봐봐!
한 번에 잘랐어.
뻥이요. 깜짝 놀랐죠?
완성되었습니다.
이렇게 컵처럼 이렇게 뚫렸죠? 그리고 이 컵을 만지다가 이 컵을 만지니까 컵이 갑자기 작아진 느낌이에요.
잘 되는데요?
재밌는데요?
어. 정말 재밌고
신나는데요?
오늘은 컵라면 컵으로 스포츠 스태킹 컵을 만들어봤어요. 정말 신나고
재밌는데요? 더 신나는 영상으로 함께 만나요.
다음에 더 신나는 영상으로 함께 만나요.
안녕!